음, 야, 먹, 먹어봐. 이거다. 진짜 이거다. 누하! 안녕하세요. 누나요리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그쵸? 오전 오후 일교차도 너무 심하고 미세먼지도 오고 옆구리도 시려요. 근데 여러분들 여자친구 없으시죠? 이럴 때일수록 음식으로 힘을 얻어서 하루하루 활기차게 지내야 사는 맛이 납니다. 그래도 여자친구 없으시죠? 그렇고 말고요. 이렇게 추운 날씨에 어떤 음식이 생각나시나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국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의 요리 바로 시원한 냉라면입니다. 아니, 이 정신 나간 녀석이 춥다면서 뭔 냉라면 같은 소리를 하고 자빠졌냐? 라고 생각하셨죠? 맞습니다. 오늘의 정신 나간 요리 이제이 이독제도 이냉치냉 먹고 얼어 죽어버릴 요리 냉라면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의 재료를 소개합니다. 라면 한 개, 청양고추 매운 걸 좋아하면 두 개, 튼실한 오이 한 개, 크래미는 비싸니까 게맛살, 쪽파가 필요한데 없으니까 대파로 대신할게요. 숙취 해소에 좋은 콩나물, 숙주를 좋아하시면 숙주를 넣어도 무방합니다. 귀여운 마늘 두 개, 뽀득뽀득. 먹다 남은 단무지. 이제 소스 재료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백주부님이 공개한 비법을 제가 다시 공개합니다. 진간장, 식초, 후추, 설탕. 기본 재료는 마무리가 되었고요. 여기에 고명 재료가 필요한데 귀찮으니까 닭가슴살 스테이크. 저는 여기까지 준비했는데 여러분들은 원하시는 거 그 어떤 재료라도 채소나 고기 상관없습니다. 다 넣으세요. 재료 소개 끝! 요리 시작! 냉라면 맛의 기본 원초적 맛이 나는 소스를 제작해 볼게요. 물 한 컵에, 아 시원하다. 아이고, 식초 두 숟갈을 넣고 입이 심심하면 진간장 한 큰술 넣고 그 다음 슈가! 소스 준비 끝이 아니죠. 이제 설탕을 녹여주세요. 자, 됐어. 한번 맛을 보면 연한데? 슈가! 그리고 간장 다시 한 큰술 더. 그죠? 색깔 이 정도 나와야 됐어. 왼손으로 돌리고 오른손으로 돌리고 다 녹았죠? 중요한 작업이 남아있습니다. 바로 마법의 스프. 넣는 법 따로 없죠. 그냥 때려 넣지 말고 기호에 따라 양 조절을 하셔야 되거든요. 다 넣으면 짤 수가 있어요. 오, 냄새 봐. 녹이면서 간도 좀 보고 한번 맛을 보면 아우 짜! 여러분은 조절 잘 하세요. 어쨌든 소스 완성! 여기에 얼음이 있으면 정말 좋은데 저희는 얼음이 없어요. 그래서 냉동실로 직행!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Okay, bye.
이번엔 고명 준비! 먼저 파는 송송썰기로 잘라줍니다. 밑단을 잘라주시고 줄기 부분 잘라주고 먼저 대를 잘라주시고요. 줄기 부분 반줄기를 정리한 다음에 정해진 크기는 없습니다. 그냥 얇게, 오늘 포인트는 얇게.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청양고추. 오늘은 고추도 송송썰기로 썰어줄게요. 두 개를 잡고 꼭지를 날린 다음 말씀드렸다시피 크기가 정해진 건 아니고 그냥 자르면 돼요. 이렇게 송, 송, 송. 어우 역시. 다음은 마늘. 이 귀여운 마늘은 빻아서 빻! 빻! 아무래도 찬 음식이다 보니까 평소보다 더 아작을 내십시오. 옮겨놓고 다음은 먹다 남은 단무지. 잘라져 있네. 그래도 박살을 내줍니다. 가루로 만들어주세요. 가루무지 완성! 다음은 닭지! 원래는 닭가슴살로 하면 좋은데 귀찮으니까 그냥 스테이크를 고명처럼 썰어주면 돼요. 그냥 얇게. 튼실한 오이! 오이는 반으로 다시 반. 그냥 이대로 채를 썰어주시면 돼요. 마지막 고명 게맛살. 게맛살은 뜯어서 두 개만 쓰고 나머지는 간식. 좀 기니까 반. 이거는 칼을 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찢으면 돼요. 면보다 고명이 많은 누나요리. 버너타임! 물! 물을 넣고 건스 먼저 넣을게요. 물이 끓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좀 자자.
요리하라 그러니까 퍼즐 쳐자고 했어.
자, 물이 끓죠? 면 넣고 콩나물 깜빡했다. 귀찮으니까 같이 넣자. 이 정도. 면이 다 익으면 체에다 걸러서 찬물로 헹궈주시면 돼요. 모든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이제 마무리 시간! 큰 그릇이 없어서 그냥 냄비로 면을 옮겨서 세팅. 우리의 준비된 소스. 살얼음낀 거 보이시죠? 이거지. 이제 고명을 새 신부 화장할 때처럼 곱게 꼼꼼하게 채워볼까요? 먼저 게맛살, 튼실했었던 오이, 청양고추, 마늘, 파, 단무지 올리고 대미를 장식할 닭가슴살 스테이크. 이게 바로 누나 요리식 냉라면. 맛있겠죠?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섞으세요. 자, 면 한번. 음, 물이 좀 부족해서 그렇지 간은 딱이네.
거의 에이에스엠알인데? 고명 시식.
야, 어때?
음, 음, 맛있어.
괜찮지? 맛있다니까. 어쨌든 맛은 나와.
음, 진짜 맛있어.
내가 볼 때 이거 크게 자른 게 나은 것 같아.
음,
씹는 맛이 있네. 어, 고추야. <laughs> 진짜 맵네?
음,
어우야, 매워.
리얼 꿀맛.
양 조절만 잘하면 더 맛있어요, 더 맛있어. 이런 닭가슴살 스테이크보다 고기 넣으면 더 맛있어요.
그런가? 난,
훨씬 맛있죠. 얼음 있으면 딱이다 진짜 이거.
음, 조금 아쉽네요.
여름 하실 때 얼음 꼭 사세요. 얼음 있어야 맛있어요.
음.
아, 국물 맛있네.
근데 좀 더 쉬어도 괜찮을 것 같아.
음, 식초 두 배 식초 썼으면 딱이었겠다. 아, 두 배 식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저희는 현미 식초 썼는데 사과 두 배 딱일 것 같다.
고명이 진짜 많아.
음, 많으니까 괜찮은데?
솔직히 일 인분은 아닌 것 같아.
음, 고명 때문에 일 인분을 넘었고 하실 때 물 조절 잘 하시면 될 것 같네요.
<laughs> 음.
백종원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게 있는데 제가, <laughs> 제가 말씀드릴게요.
한 번 더 말씀해 주시면
똑같은 말인데 청양고추 이거 네, 포인트 포인트 진짜 꼭 넣어야 되네. 요거 있어야 진짜 맛있네.
음.
좀 매운데 어.
매운데 차가우니까 딱 잡아주면서 훨씬 맛있어.
음.
다 먹어버렸어.
어우, 야 매워.
<laughs> 매워. 나도 지금.
차가운데 땀이 나는 음식이네. 오늘 어땠습니까, 승경씨?
전체적인 평가를 내려보자면 일단 재료비가 저렴하다. 시원하고 매콤하고 새콤하고 음, 좋았습니다.
아직도 맵다. 지금도 맵다. 혀가 맵다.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 누바.